은색으로 이렇게 꾸, 꾸며져 있잖아. 그래서 좀 멋이 나는 거지.
음.
만약에 그냥 이렇게 앞차처럼 그냥 이게 불 들어오는 거 있고 앞에 라이트만 있고 그러면 뽕 안 나지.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근데 저런 차는 저런 우리 차는 저렇게 세로로 돼 있어서 또 가운데 동그라미 돼 있지만 그런 디자인에 좋아 보이는 거야.
약 칠백 미터 고양시 방면입니다.
근데 일반 그냥 완전 뽑은 거는 옛날식 그런 거 같아. 아, 나 어제 색깔 자세히 못 봤고. 하얀색이라도 괜찮은데 아니면 핑크 비교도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괜찮아.
어, 있는 것만 해도 괜찮고
어.
여기는 뒤에 봉이 없어.
주차장입니다. 지하 주차장.
저 화장실 간 쪽은 갔다.
화장실 아까 거기 안 갔어. 화장실 갈래?
그래서 오천 원이면 싸잖아.
응, 그러네.
음, 지금은 농협에 왔어요. 짜잔. 농협인데 스타필드도 가려고 하는데 지금 가고 있습니다. 스타필드에서 만나요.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저기가 스타필드래요. 스타필드래요. 스타필드. 아주 시원합니다.
야, 이거 주차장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냐, 이거.
아주 시원해요. 목소리 안 들려도 좀 이해해주세요.
힘들어. 시월
횡단보도에선 조심조심. 여기 스타필드. 와, 아주 큽니다. 아주 커요. 아주 큽니다. 이거 보여요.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를 하난. 자, 바로 스타필드입니다. 스타필드. 여기 한번 가볼까요? 자, 지금 여기 왔는데요. 완전 이쁜 가구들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 좀 길 것 같네요. 지금 이렇게 표지판도 있네. 짜잔, 이렇게 좋습니다. 아니, 좋, 좋네요. 오, 저기까지 있는데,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기까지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밥을 먹으러 가려 했는데 여기 더 보고 싶어서 더 보고 가겠습니다. 네, 스타필드예요, 스타필드. 고향입니다. 자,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저 여기 보시면 여기 완전 뷔페같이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멋있게 돼 있죠? 봅시다.
가격 보세요. 가격이 아우 비쌉니다. 비싸요. 비싸요. 반려동물 출입 금지. 자, 이제 여기 건너편 옷가게로 가고 있습니다. 옷가게로. 자, 이제 엄마 아빠가 여기 있는데 잠시만요. 갑시다. 고고. 어, 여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올라갈게요. 네. 시끄러워도 이해해주세요.
맛있는 거 있나? 한번 먹어봐.
맛있는 게 있나 한번 보러 가도록 하죠. 와, 이런 것 봐요. 짜잔. 어디? 사람들이 있네요. 이런 것들도.
먹을 게 있나?
여기 먹을 거 없어요.
있을걸?
식당.
어디 있겠지?
식당은. 자, 아빠는 다리만 공개하세요.
우리는
이거 저만의 촬영입니다, 여러분.
가서 다니면서 봐야지.
시끄러워요. 음악 소리가 조금 나지만 제 목소리 안 들려도 이해해주세요. 이렇게. 팝고당이래요. 팝고당. 팝고당. 이런 옷 매점도 있고. 자, 한번 밥을 먹으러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무엇을 먹으려고 하랬지만 지금 걷고만 있습니다. 와, 완전 멋있어요. 근데 여기 딱 보니까 멋있네요. 저기 무슨 행사 같은 거, 뭐 놀이하는 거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뭐 하는 거 같지 않아요? 한번 가볼게요.
이제 구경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안녕.
장난감 얻었다.
어? 장난감 얻었대요, 여러분. 여기, 여기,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짜잔, 여기 풍경이 아주 어.
단체로 아니야.
에스컬레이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밑에 뭐가 해요, 지금? 아주 좋겠구만.
아니, 중간중간 먹을 게 있어.
일단은 저는 이따 토이스토리를 갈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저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따 토이스토리 가서 장난감 많이 보여드릴게요. 일단 먹을 것 좀 찾고 올게요. 제가 지금 뜬금 밥 먹으러 찾으러 가는데 옷을 보고 있습니다.
오천 원짜리 옷 보려고.
지금 옷을 보고 있습니다. 배고프다니까. 이 갑시다. 먹을 거 찾고 진짜 할게요. 딴짓하지 말고. 지금 먹을 것이 지하에 있답니다. 식당이 지하에 있대요. 어, 지금까지 왜 돌아다닌 거냐. 와, 이런 데도 맛있는 거 같다. 이런 거 먹으면 배가 안 차. 아, 진짜. 일단 내려가야 돼. 내려가는 데는 여기 돌아가면은 있겠죠? 여기 내려가는 곳이 있습니다. 내려갈게요. 내려가고 있어요. 이게 뭔 고생이라. 음. 자, 지금 여기 내려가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어디 있어?
여기가 넓어서 내려가는 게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자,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 내려갔습니다. 식당에서 만나요. 여러분, 지금 우여, 우여곡절 끝에 지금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아, 진짜 너무 우여곡절 끝이었습니다. 지금 막 산발이 여기도 다니고 자리 찾느냐고 여기도 다니고 저기도 다니고 엄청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지금 밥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제 엄마 아빠가 밥을 가져오실 건데 기다려보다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방 찍을게요. 자, 지금 밥이 나왔습니다. 짜잔, 한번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잠깐만. 짜잔, 아주 맛있겠죠? 먹방을 찍게요. 짜잔, 한번 먹어볼게요. 소스, 소스. 음,
아, 맛있다.
다 안 잘려요. 진짜 맛있다. 잠깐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있겠죠? 이걸 딱 찍어서 음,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와서 그거 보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오.
다 자리 찾으러 왔다 갔다.
어?
다 자리 찾으러.
어.
음, 먹어봐. 냉장고 먹어봐.
음, 맛있다?
알밥이야, 알밥.
짜잔.
숟가락 떠먹어.
천천히 먹어. 난 다리가, 다리가 괜찮아.
음,
주차는 무료예요.
우동.
왜 그래? 아빠가 줄게. 떠먹어. 덜어줄 데가 없네.
어, 없네. 그냥 한 번씩 먹어. 가져가서 거기 여기다 대고 먹어.
여러분, 짜잔, 우동.
복잡해갖고 그릇까지는 못 가겠다.
아, 또 빨리 먹을게요.
밥도 먹어, 연지야?
응? 이름을 말하지 마세요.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음. 밥도 먹어.
응?
상비, 귀요미,
응.
네 이름은 연지, 네 이름 따져. 왜 이상한 이름 붙여? 너는 연지 아니야?
아니요.
귀요미.
이거는 핸드폰에서만 해.
먹고 있습니다. 돈가스가 잘 안 잘라져.
원래 등심 돈까스인가 봐.
아, 음, 완전 꿀맛.
음, 유부 하나 먹어봐. 유부 여기 좋아.
난 싫어해. 유부 초밥 말고는 싫어해.
아,
똑같은 건데?
먹을 거야?
맛있어. 유부 초밥 그거야.
음, 어, 어묵이다. 어묵. 특이하게 생긴 어묵입니다. 어묵은 한번 제가
뭐 잘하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음, 이번에 돈가스 먹어볼게요. 음, 음, 음. 먹어볼게요. 음, 완전 맛있다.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다. 음, 누가 더 맛있습니까? 여기 아빠, 아빠는 손만 살짝. 엄마, 아빠는 손만. 여기 저만의 촬영입니다.
이만, 이만 얼마라 그래서?
이만 이천 원.
너무 많이 해. 깜짝깜짝이잖아.
내가 어, 직사로 먹고.
목이 말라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다시 먹방 시작.
물 먹어. 너 엎질르지 말고.
음, 짜잔. 물이 있습니다.
이거 엄마 다 먹을게. 엎질러 가.
여기 있어, 뭐.
좀 있으면 여기서 질질 새.
젖어서 엄마가 또 왔습니다.
어, 이거 젖어서 밑에 질질 새. 그냥 이렇게 다 먹어야 돼.
잠깐만요. 약간 끊겨서 죄송해요.
먹을만해.
나 다시 진정한 먹방.
근데 그렇게 맛있진 않아.
나 유진이랑 저번에 부천에서 만나갖고 이거 먹었어, 여기. 거기다가 밥에다가 이렇게 하면 돼.
우리 다 먹고 만나요. 이따 팬시점에서 만나요. 자, 지금 팬시점에 왔습니다. 이제 이런 것도 있네. 뭐지, 여기?
구경해, 이제 아빠 올 동안?
엄마도 저희 가서.
어, 구경할게. 여기만 있어, 아빠 올 동안.
어? 짜잔, 입 모양 같은데. 입 모양이에요.
안 뜨거워.
입 모양이에요. 짜잔, 스펀지다. 스펀지, 판지, 판지. 짜잔, 어, 눈이다. 자, 이건 뭐지? 뭐 장난감 바구니 같은데, 이건 이게 뭘까요? 오, 안녕. 어, 신기한 것들이 아주 많아요. 자, 보시면은, 많이 마셨나? 누가 많이 마셨나? 로부터 가위예요, 가위. 주방용 가위라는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조금 시끄러워서 제 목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이해해주세요. 완전 따뜻한 담요네요. 오, 쿠션과 담요가. 짜잔. 오, 완전 이쁜 거. 아, 색깔 변하는 거잖아요. 완전 보고 싶은데, 안 돼요, 안 돼요. 뭐, 오, 조심조심이라 적혀있어요. 조심. 짜잔, 유리 조각들이, 오, 완전 쭉쭉쭉. 여기 보시면, 아, 귀여워. <laughs> 이거 봐요. 완전 귀엽죠? 완전 귀여워요. 귀여워. 짜잔, 안 돼. 안 돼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일단은, 있습니다. 여기 사슴도 있고요. 여기 사슴 보이시나요? 네, 사슴, 사슴. 어, 여기 사슴이 있습니다. 여기는 파우치고요.
그러면 말랑하는 그런 것도 하지 마.
짜잔.
말랑거리는 것도 하지 마. 안 해. 여기다 올려놔.
이건 뭐죠?
내가 이거 하지 말랬잖아. 야, 그건 싫다고 그랬지, 아까도.
뭐지, 뭐지, 여기 공을 올려놔서 이렇게 해서 여기 꼬리 시키는 것 같은데 모르겠다. 응. 어, 이런 거 강아지용 장난감인가? 마사지 볼이구나. 마사지래요, 마사지. 한번 해볼까? 어우. 어, 아파. 아파요, 여러분. 이거는, 아, 이거, 그거, 빨대기. 아니, 빨대기 내가 뭐, 아령이에요, 아령. 이만 원, 이만 원. 아우, 무거워. 자, 아령 좀 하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laughs> 하고 왔는데 너무 무거워. 이제 요거 한번 돌려볼까? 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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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에 무거워, 무겁지 않아요. 아빠는 얼굴, 얼굴은 가려주시고, 아저씨 몸 나와도 되나요? 아저씨 몸 이미 찍었어요. <laughs> 자, 얼굴은 빼고, 이렇게. 자, 이거를 한번 돌려봅시다. 예, 한번 준비 시작. 자, 과연. 저기요. 이거 돌려요. 자, 이번 다른 데 한번 가봅시다. 이건 뭘까요? 아, 이거, 우, 우노네요, 우노. 우리 이따 집에 가서 우노 한번 할까요? <laughs> 와, 이건 뭐지?
잼버리야, 잼.
이거 하나 살까요? 저기요. 오, 펭귄, 펭귄. 오, 이거 완전 지네 같아. 이게 바다동물이랍니다. 오, 여기 바다동물 이건 맞네, 상어. 도마뱀, 도마뱀. 지네 같은 이런 것도 있고요. 공룡이다, 공룡, 공룡. 지네가 여기 있으면 안 돼. 공룡, 여기도 공룡, 공룡은 네, 잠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망치질해서, 잠깐만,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띄워놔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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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게임인가봐요. 할 수는 있는데 제가 한 손이라 못해요. 어, 대관람차예요. 대관람차. 대관람차예요. 어, 조금. 조금이.
오, 대관람차. 잠깐만요. 아빠를 불렀습니다. 네, 여기. 아빠! 여기 대관람차가 있어요. 대관람차. 대관람차.
응. 이거 저거 아니야?
장난감 대관람차.
지들끼리 타는 거.
아니야. 빙빙빙 대관람차. 어, 신기하게 생겼네. <laughs> 와, 이거 뭐야?
그러네.
어, 해적목마도 있나봐. 이거 뭐지야, 이거? 이거 뭐지, 이게? 뭔지 모르겠다. 띠. 한번 가볼게요. 한번 돌려볼까요? 이거 돌리는 게 제일 재밌는데. 왜? 자, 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 뭐지?
집어 던지고 아까 약간 그런 나이라서.
얼음틀! 아빠! 이리 와봐. 얼음틀! 얼음틀 하나 살까요? 얼음틀 신기한데, 이거?
아니야, 안 가도 돼요.
신기하게 생겼잖아요.
화장실 어디 있어?
화장실, 우리 이 층 가자, 거기. 모모 어디 거기 한다며.
예. 여기가 이 층 아닌가?
여기 이 층.
아, 이 층이에요? 자, 지금 세계 최초 엄청, <laughs> 엄청 지금 많이 있어요, 시간. 여기 한번 앉아볼까요? 어, 아주 좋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들어. 저거.
아! 잠깐만, 나 칼이 이상한 것 같아.
틀렸어, 칼.
아, 까, 까, 까. 여기 내 자리야!
여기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
아, 여기서 구경 못했어요.
이 층에 또 있어. 이 층에 서로 갈 거야.
이게 밖에서라도 구경을 합니다. 자, 이제 저는 조금 놀다가, 이제, 음, 이제 좀 놀다가, 이제 저는 차 타고, 어, 이따가, 어, 집에 갈게요. 자, 놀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오늘 너무 길었죠? 알람 설정도 필수예요. 안녕.